예뚜껑있어이 예. 상남자는 네. 정말 따라 부르기 좋아요 한 소절 예. 라이브를 한번 예. 들어보죠 기타가 있습니까? 기타 있어요? 예아 허준씨가 또 에이, 치기 싫은데도 치기 <laughs> 싫어? 아, 아. 본인이 영혼이 담겨있잖아 에아 여기 진짜 대단한 거 같아요 아 왜요? 네. 아, 안에 있는 거다 끄집어 아 그럼요, 아, 그럼요. 뭘 끄집어내? 뭘 어쨌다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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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그래. 오늘 허준씨를 지지합니다 아, 어느 아, 어머니 아, 따라 아, 부르기 네. 쉬운지 네. 제가 좀 볼까요? 상남자부터 속쓰려도 난 후련하다. 사랑은 그렇게 지나간다. <웃음> <웃음> 아, 지금 아, 다 따라했어요. 따라 요즘에 그 저기 시민회관이나 그런 데서 노래 강습하시나 봐요. 네. 잘하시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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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두려나 <laughs> <나나 웃음> 아. 친절한 시각, 아, 아, 예, 이렇게 친절한 시, 이렇게 친절하 시. 저번 시, 아니, 우리, 아니 우리. 그리고 이 노래가 윤도현 씨 톤으로 하면 일반 분들이 노래방에서 아, 사실 조금 흐물기가 아, 어, 노래방은 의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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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내리기가 있잖아요. 아두키 내려서? 여러분들 두키 내리십시오. 아, 두키 예? 내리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아, 아니면 음반을 아, 낼때두 키를 내려서 해주시면 돼요. 아니요 이상해요. 자 들어보세요, 그러면 두키 내려서 해주세요. 속쓰려도 난 후. 녹음을 네. 네. 그 다시 툭기내려가서고 다시 녹음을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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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시 녹음을 해보세요.